아, 진짜 목소리 좋다, 오늘. 어, 이거 들어봤어. 어, 바지 왜 이래? 아, 승관이 노래 잘하네. 기억났다, 이거. 이거 맨 처음에 노래 나왔을 때 이게 뭔 노래야? 했는데 그 어느 순간 흥얼거리고 있어.
모두의
와, 빨간 눈 왜 이렇게 잘 어울려요? 오. 우와. 그 춤이 진짜 멋있다. 사진으로 봤던 이미지랑 너무 다른데요, 핑크 머리랑.
귀여운 막내였는데.
어, 헤어스타일 잘 어울린다, 옷이.
귀염상이었던 친구들.
그리고 좀 달라요. 아, 근데 번호는 여기서도 귀여운데요?